안녕하세요, 타일러입니다. 제가 미국에서 한국으로 건너온 지 벌써 십 년이 됐는데요. 저는 버몬트주라는 시골에서 왔습니다. 버몬트는 푸른 산의 공화국이라는 뜻인데요. 그 정도로 산과 숲이 많은 곳입니다. 이곳 사람들은 자연의 변화, 기후의 변화를 아주 민감하게 받아들이는데요. 생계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도 유년 시절부터 자연과 기후변화를 좀 체감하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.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무엇일지 앞으로 스무 번의 만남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온도입니다. 산업화가 시작된 이래 지구의 온도는 일 도 올랐습니다. 백 년이 지난 지금 지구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? 산불, 폭염, 허리케인 소식이 자주 들려옵니다. 호주에선 산불이 구 개월 동안 탔고 미국은 지금도 산불이 번지고 있습니다. 시베리아의 기온은 섭씨 삼십 도를 넘나들고 있고 눈과 얼음이 녹은 남극에서는 진흙투성이 펭귄들이 다닙니다. 한국에서는 장마가 오십사 일이나 이어졌어요. 역대급이죠. 지금보다 일 도가 더 오르게 되면 지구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일 도가 더 오르면 빙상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. 상수원이 말라서 사억 명 이상이 물 부족을 겪습니다. 적도지방 주요 도시는 사람이 살 수 없고요. 여름마다 폭염으로 수천 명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. 겨우 일 도 때문에 지구가 이렇게 변하는 게 이상하다고요? 지금 지구의 평균 온도가 얼마인지 아세요? 섭씨 십오 도예요. 그런데 그 옛날 매머드가 살던 시절에는 지구의 온도가 몇 도였는지 아세요? 십일 도였어요. 이 사 도의 차이로 생활 환경이 이렇게 달라졌다고요. 오 도 이상만 올라도 인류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. 그 옛날 매머드처럼요. 하지만 우리는 지금 돌이킬 수 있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. 이제 이 손으로 지구를 살려보면 어떨까요? 이거 하나면 됩니다.
요즘 아침은 날이 꽤 쌀쌀하죠? 햇빛이 좋을 때 커튼은 열어두시고 집에서도 긴 팔을 입으세요. 그리고 난방 온도는 일 도만 내리세요. 내가 내린 온도 일 도, 지구를 살리는 일 도입니다.